아싸배우 짤레님이 딱 좋다 키키으.
잠깐만요. 명부 좀 적고 올게요. 마스크 쓰고.
배우 짤레님이 버블님 오늘 쉬는 겁니까? 아싸배 법사배우 짤레님이 오늘 너무 이른 시간부터 접해 계시는데요. 아싸배 꿈의 별표님이 선상이구나.
낚싯대를 메고 가니까 오늘 탈 거.
아싸배우 짤레님이 김스패치나치님이요 키키으.
바다를 사랑하는 남자. Do you know 독도? 독도 belongs to Korea.
통영이시가리님이 루어로
전갱이 한번 해보려고요. 이건 오늘 전갱이를 잡는다면 첫 화면에 쓰일 영상입니다. 지금
통영이시가리님이 아마
끝. 그냥 짐을 실어봅시다. 아니, 좌대예요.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사람들이 이제 몇 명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딱 여기서 공지를 해버렸더라고요. 9시 배 타고 나가서 몇 시에 들어온다, 뭐 5시, 6시쯤 들어온다, 이런 식으로 공지를 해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맞춰서, 스케줄에 맞춰서 그냥 그렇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여기 선장님이 그랬어요. 루어로는 좀 어렵대요. 일단 루어 한번 해보고, 응? 해보고, 그죠? 답이 없다 그러면 이제 카드 채비 해보고, 답이 없다 그러면 찌낚시 한번 해보고,
기다리고 있었어.
답이 없다 그러면
그래, 우리 다 똑같아. 우리 오늘 7시에 갈 거야.
쫄쫄 굶는 거지 뭐. 고추, 마늘, 아니 카드 채비도 저걸로 할 거예요. 루어대로, 초리대 그걸로. 울트라 라이트 때 가져왔거든요. 비용이 여기 35,000원. 그리고 주차비 따로. 주차비 뭐 할인 받으면 4,000원 나온답니다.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죠? 출발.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아싸배 꿈의 별표님이 추천은 시청자의 배경으로 흑설림과
추천 고맙습니다.
통영이시가리님이 무조건 4m 끝까지.
저요? 네, 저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막 훌쩍거리고. 어떻게 알았죠 근데?
통영이시가리님이 팬딩 보니 딸렌.
아, 왜 이렇게 질질 짜냐고?
적당히 놀자님이 키키키키키키키.
응? 왜 이렇게 질질 짜냐고요?
통영이시가리님이 아싸배꿈의 별표님이 제일 중요한 게 키읔. 통영이시가리님이
이게 뭐지 근데? 요 안에서 낚시를 해도 되는 건가? 아, 양식장이네. 이게 뭐야 이거? 농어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끝에다가, 응? 낚시를 해야 되네. 그죠? 요 사이에, 그죠? 여기서 이제 양식 사료를 주니까, 그죠? 요 사이, 그죠? 요 사이에, 그죠? 고기들이 이제 몰린다는 거 아니야? 와, 씨. 야, 믿고 싶다. 이거 뭐야, 참돔이잖아, 이거. 아, 씨, 여기서 던져. 찍자마자 바로. 네. 아, 액션이 탁 와야 되는구나. 그럼 또 걔가 그래요? 네. 네네. 두 번째 액션 한번 들어보자. 쭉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쭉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선생님, 시간대는 어느 때가 제일 좋아요?
자, 그다음 이거 반.
형님, 저 거제도 사는데 거기 어딘데?
여기요? 여기는 통영.
아싸배오짤레님이 많이 잡으면 싸배오짤레님이 싸패 아니고 싸배입니다만.
형님 사피로 가세요. 빵가루.
적당히 놀자님이 키키키키키.
제 특제 소스입니다.
통영 이시가리님이 영수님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 아샤, 릴 안 가져왔네.
아싸배오짤레님이 본사 기상했다.
릴 안 가져왔네.
아싸배 본사님이 반갑습니다.
본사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싸배 더백님이 가게 선두주자 이돈행 난방 전국 최저가 보장 지금 상담하세요.
이거
행복한
전갱이 옆에 지나가기만 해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버립니다.
아싸배 더백님이 사장님 꽝치면 참돔 한 마리만 주세요.
지금
통영 이시가리님이 잘생기신 바사남 얼굴 방장님보다 더 존자림. 통영 이시가리님이야.
아니 여기 아는 분들이 많이 있네요.
아싸배오짤레님이 지금 싸배한테 낚시하는 법이랑 카메라 고정까지 꼼꼼히 챙겨주신다.
몰라, 이렇게 하시고 이제 사장님도 BJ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지금 묶고 있습니다.
싸배본사님이 키키키키.
야, 이게 안전빵이지 뭐 이거. 감사합니다. 짜리 1.5g짜리 여기 자대 35,000원입니다. 이거 두 개로, 이거 두 개랑 이제 웜은
아싸배본사님이 오늘 저녁 돼야 알 수 있다.
요렇게.
아싸배오짤레님이 금방 두개 하나 더 있음 차박지용으로 하나 해놓으신.
오케이. 오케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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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아싸배꼼의 별표님이 아싸배다상 별표님이 나이샤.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놀자님이 아싸배꼼의 별표님이 왔어.
오케이. 한 마리 잡았다. 먹을 거 잡았다. 잠깐만요. 잠깐만. 입 찢은다.
아싸배 법백님이 나이스.
입 찢은다.
아싸배꼼의 별표님이 매니저님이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이 럽 다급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잡았어. 나 잡았어.
아싸배꼼의 별표님이
잠깐만, 나 잡았어. 나 잡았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싸배 잡았어. 아씨.
아싸배 법백
할게요. 왜냐면 내가 점심 못 먹을까봐. 일단 한 마리 했습니다. 일단 대전갱이라고 하지 맙시다. 그죠? 30은 돼야지. 이거 23, 24. 그죠? 일단 킵할게요. 야, 뭐야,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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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와, 야. 내려가는데 물었어. 야, 망상어 아니냐? 아, 망상어 아니야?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싸배꼼의 별표님이 박수박수.
오케이, 오케이.
아싸배 법백님이 왔드아.
오케이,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 아씨. 아, 근데 사이즈가 안 커, 그렇게. 아씨. 오케이.
하챔들님이 전갱이.
아. 네, 전갱이. 지금 이거는, 이거 아까보다는 조금 더 크다. 23, 4? 그죠? 23, 4뿐이 안 돼. 30짜리 잡읍시다. 이것도 일단 킵. 이따가 제가 밥을 먹을 게 없어서 무조건 회를 먹어야 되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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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문 장난 아니에요. 진짜. 조금 더 풀어도 돼. 입술 터지니까. 이게 근데 미세 조정이 조금 아쉬워요, 이 릴이. 미세 조정이 잘 안 돼.
적당히 놀자님이 오.
오케이.
아싸배꼼의 별표님이 박수박수. 아싸배 법백님이 오드렉 치네.
세 마리 채웠다. 세 마리 채웠다. 오케이. 오케이. 바늘 바꾼 게 한 수였다. 아, 근데 작어. 근데 작아요. 응? 분명히 큰 놈이 있을 거거든요. 아, 일단 이것도 먹어야지. 어떡해. 일단. 응? 일단 먹어야 돼요. 내가 먹을 게 없어. 자, 일단 세 마리 채웠습니다. 아, 너무 좋다. 릴로 다 슈어라인일 거예요. 뒤에 짧은 송어대.
뜰 매니저님이 오 3마리 키키키읒.
12시 전에 세 마리 채워버렸습니다. 아, 근데 사이즈가 작어. 사이즈가 작어. 아, 아쉬워요.
아싸배 법백님이 뭔지 알겠네요 히읗.
두 번째 마리는, 두 마리째는 바닥 찍지도 않았는데 끌고 가버렸어. 개이득. 개꿀잼.
아싸배 꼬매 별표님이 똘매님 가고 나서 한 마리 떨구고 두 마리 히트.
한 마리 또 빠지고. <clears throat> 드랙 막 치고 가더니 뭐에 딱 걸렸나 봐. 얘네 주댕이 약하니까 그냥 바로 바로 빠져버리더라고. 그리고 여기가 이 좌대로 이렇게 지금 밧줄이 이렇게 나가 있어요. 이렇게 딱 한 칸씩. 근데 지금 이 드랙이 조금 애매해요. 응? 미세 조정이 안 돼.
아싸배 법백님이 뜰매님 저녁도 지금 드시고 오세요. 키또 잡나 보게요 키키키읒. 뜰 매니저님이 키키키키키읒.
뭐 또 뭉친 것 같은데? 있다. 아따. 힘 쓰는 거 봐라. 빠졌니? 오케이, 있어, 있어.
아싸배꼼의 별표님이 박수 박수 박수. 아싸배 법백님이 나이스. 적당히 놀자님이 와. 뜰 매니저님이 저 자라갑니다.
네, 뜰매니 오케이. 이거
아싸배 법백님이 집어가 이제 됐나 보네 키읔.
야싸, 좋다
아싸배꼼의 별표님이 놀자님 갑시다 저기.
좋다. <laughs> 아, 일단 큰 놈은 안 나와. 한 30짜리도 있을 건데요. 큰 놈이 안 나와. 조금 아쉽네. 목샷도 안 돼.
적당히 놀자 싸배꼼의 별표님이 2040년에 지팡이 짚고 갑시다.
식량이 계속 모여서 너무 좋습니다. 4마리 뭐 이 정도, 그죠? 이 정도 5마리 딱 뜨면 될 것 같아.
적당히 놀자님이 키키키키키키윽.
싸전입니다. 야, 진짜 맛있지. 통통해서 살은 좀 나오겠어. 오이! 진짜 맛있겠다.
아싸배본사님이 5시간
옆비늘 쳐주고요. 장난 아니야. 예. 그죠?
저리에서 가운데 자르고 하면 먹을 거 많이 안 나오던데 몇 마리 더 뜨시지.
얼음물 있죠? 아, 4마리, 겨우겨우 4마리 잡았거든요.
즉 빨간마님이 키키윽. 아싸배본사님이 길게 쓸어라.
네? 겨우겨우 여기 얼음 넣었죠?
아싸배본사님이 길게. 아싸배 법백님이 초밥 키읔.
응? 겨우겨우 4마리 쓸었거든요. 얼음에서 숙성시켜서 먹읍시다.
아싸배본사님이 길게 쓸어 먹었으면 하세요.
여기 밑에는 얼음물입니다. 지금 오시면 딱 7만원만 받을게요.
지에 회랑 얼음 감싸서 열 보존하려고 하는 줄. 아싸배우짤레님이 박수 박수 박수.
깻잎,
즉 빨간마님이 천재인 줄 착각.
초고추장,
아싸배 법백님이 한여름엔 한겨울같이 한겨울엔 한여름같이 냉난방의 선두주자 1호 냉난방 전국 최저가 보장 지금 상담하세요 thank you.
고추마늘, 초고추장, 야, 초고추장, 아, 이건 김치.
쌈장. 초고추장은 처음에 조금만. 그죠?
존버뱅장님님이 물맛 좋나요?
내가 배고파서도 그런 게 있겠지만, 와, 이 풍미가
아싸배본사님이 누렁아 우이두.
미쳐버렸다. 진짜 지려버렸다. 원래 이거는 쌈을 싸먹으면 안 돼요. 맛있으니까, 회가 맛있으니까 굳이 쌈 싸먹을 필요 없거든요. 나는 물을 마시니까.
존버뱅장님님이 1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솔직히 내가 떠서가 아니라 솔직히 말해 10점 만점에 17점?
아싸배 버뱅님이 누렁아 일로와서 저거 물인지 확인해봐라 키읔. 존버뱅장님님이 좋아. 매니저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으 잘한다 울싸배. 즉빨간마님이 이형 뱅이는 잘 안 드시더만 전갱이는 좋아하시네요.
아니, 내가 고등어를 한번 떠서 먹었어요. 잡아서. 세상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나는 와, 자연에서 바로 잡아서 먹는 건 고등어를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항상. 곤리도에서 전갱이 한번 잡아서 떠먹었거든요. 와, 내가 깜짝 놀라버렸다, 진짜. 아삭아삭
아싸배 버블님이 소리 못 들음 초장 맛 괜찮아요.
아삭아삭 하면서 느끼하면서 고소하면서, 와, 진짜. 뭐 근데 고등어보다 맛있다고는 못하겠어. 내가 너무 고등어를 좋아하니까. 와, 근데 진짜 고등어 빰때기 때리더라고요, 그때 진짜.
이 그니깐 가위가 있어야 돼요.
누렁이 형님이랑 좀 닮았어요.
아싸배 본사님이 1박 2일 안 되나? 아싸배 오짤랭님이 볼락은 한 방에 10마리도 나오더라. 즉빨간마님이 키키키윽.
이거 먹고 손맛 징하게 봅시다. 2자 초반 손맛 봤죠? 3자 나오면 정말 깜짝 놀랄걸요, 진짜. 와, 진짜 미쳤어요, 진짜. 쌈 싸먹기 정말 아깝습니다.
4점 남았습니다. 호파 같은 게 있거든요.
매니저님이 히히으.
제가 먹어보고 얘기해. 그렇게 하면 좋아요. 그렇게 하면 제일 좋은. 응?
아싸배우짤레님이 라면 분량을 보니 저번에 내맘님이 끼리준 그 라면인데.
안 먹어. 입맛도 없고. 경남 사천. 망상어 같다 또. 내 18개 없어지니? 오케이. 아이고, 한 마리 잡기 힘들다. 아이고, 한 마리 잡기 힘들다. 진짜 진짜 밑에서 물어요. 그것도 바늘 지금 제일 밑에 거 위에 그 두 번째 거죠?
아싸배 알둘님이 사회생활을 잘하는군 키키윽. 스물결표 물림이 키키키윽.
오케이.
빈스페츠나츠님이 그럼 이 시기에 미션 드릴까요?
아, 좋죠.
아싸배본사님이 키읔. 스물결표 물림이 근데 전갱이가 떼로 다니는 걸로 아는데 많이 안 올라와요.
아, 낱말이야.
빈스페츠나츠님이 풍 수수료 그만 떼가라고 이 시기꾼들아 말하면 백풍그리죠.
아, 이상하더라. 씨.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형님, 이거 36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챔덤 나왔습니다. <laughs> 아따.
빈스페츠나츠님이 완전 어려워요.
이거 양식인가요? 자연산인가요?
아싸배본사님이 25 미만 방생이다.
감별사님들?
아싸배 법백님이 참도무리에 넣으세요.
자, 자연 감별사님, 이미 감별하셨을 거예요. 그죠?
아싸배본사님이 양식 같은데.
이번,
이런 거 누가 안 찍어주나, 이거.
사장님 더블 히트.
자, 더블히트입니다, 더블히트.
야, 이 조금만 더 커도 난리 날 건데. 아, 진짜 아쉽다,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커도 되는데.
법백님이 너무하네 진짜. 버블로다한테 왜 그럽니까?
아이돌 형님 안녕하시고요.
아싸배, 버블님이 노을이 이쁘겠구만.
노리 이쁘겠구만. 안녕하시고요. 와, 법백님 저만큼만 하라 그러세요. 예? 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나만큼만 하라 그래. 예?